자, 자전거 거치대랑 라이트 그리고 체인에 발라줄 구리스까지 샀는데 일단 그냥 장착하고 타러 나가야 돼서 타러 갔다 와서 좀 제품 설명 드릴게요. Go go. 자, 오늘은 자전거 타고 야외로 잠깐 나왔습니다. 자전거를 샀어요. 첼로 솔레이어 a3 소라급인데 예전에는 소라급만 돼도 입문로드로 손색 없다라고 얘기를 했는데 요즘은 또 백오급 정도는 타줘야 입문로드라고 하는 것 같아요. 아무튼 뭐 중고로 업었습니다. 이십팔 장, 스물여덟 장의 솔레이어 에이 쓰리를 데려왔고요. 상태는 그렇게 좋지는 않아요. 여기저기 스크래치가 있고 조만간 요 바테이프도 좀 갈아야 될 것 같고, 이전에 그냥 십만 원짜리 하이브리드 같은 거 좀 많이 타봤었는데 확실히 다릅니다. 뭐 큐알 레버도 되어 있고 여러가지로 자전거가 참 이뻐요. 자, 근데 오늘 요거 다이소에서 샀잖아요. 자전거 거치대. 좀 손을 좀 봐야 될 것 같아요. 짜증나는 게 뭐냐면 요게 딴 데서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요 부분, 목 부분이 돌아가게 설계가 돼 있어요. 그래서 고정을 시켜서 딱 간다라고 하는데 자동차는 요런 거치대 상관없습니다. 근데 자전거는 울퉁불퉁한 데 가니까 이게 앞으로 툭툭툭툭툭 내려가더라고요. 이 각도 이 각도에서 두두두두두두두 이렇게 내려가요. 어, 본드로 그냥 붙여버려야 되겠어요. 제가 원하는 각도를 딱 정해놓고 그냥 본드로 그 결합부를 붙여서 아예 흔들리지 않도록. 그리고 요게 돌려서 요 레버로 안쪽에서 이렇게 돌려가지고 당기는 건데 그럴 필요 없이 그냥 손으로 잡아서 이렇게 하고 마지막에 고정만 딱 해주면 됩니다. 끊을 때도 이렇게 하면 빠지고 고정만 딱 해주고, 뭐 생각보다 이건 간단해요. 처음에는 요걸 일일이 빼고 낄 때마다 돌렸다가 다시 돌려서 뺐다가 이렇게 해야 되는 줄 알았는데 그냥 손으로 하면 돼요. 이렇게 보이시죠? 자, 이렇게. 자, 딱 각도 잡고 그냥 냅다 박아버릴 거예요. 여기, 여기. 지금 요게 자기 멋대로 막 움직여 타면서 아주 골치 아파요. 뭐 버릴 수는 없는 노릇이니까. 자, 일단 얘를 살짝 데워서, 뜨거우니까 벤치로 잡고 데워서 뭐 살짝 구멍만, 구멍만 살짝 내주면 그 다음부터는 드릴이 알아서 뚫고 갈 거니까. 자, 이 정도면 된 것 같아요. 박습니다. 자, 보이시나요? 기가 막히게 박아버렸죠. 이제 절대 흔들릴 수가 없어요. 이거 속 시원해, 속 시원해. 아주 아주 속 시원해. 자, 한쪽을 박았으면 반대쪽도. 됐어. 완벽해. 자, 보이시나요? 여기, 여기 아주 완벽합니다. 이제 아무리 이게 될 수가 없지. 바뀌었으니까 다시 갔다가 달아야겠습니다. 뭐 그리고 다이소에서 좀 아까 산 후미등. 아, 좋아요. 이게 에어로 디자인이라서 후미등을 여기다 달 수가 없는데 얘는 이렇게 있습니다. 한번 누르면 이렇게 불이 들어오고요. 한 번 더 누르면 깜빡깜빡깜빡 한 번 더 누르면 깜빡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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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렇게 되죠. 예, 아주 이쁜 것 같아요. 타이어는 슈발베 루가노 달려있는데 살짝 크랙이 있어서 이것도 조만간 좀 갈아야 될 것 같긴 합니다. 뭐 타이어는 와이어 타이어로 하면 한 삼만 원 정도면 구매가 가능하니까 뭐 그 부분은 큰 비용 지출은 아니고요. 사이즈는 사백구십 사이즈고 저한테 딱 맞더라고요. 키가 한 백칠십 중반 정도 되시는 분들은 사백구십 사이즈가 딱인 것 같아요. 자, 아무튼 이렇게 오늘 간단하게 솔레이어 a3 리뷰를 살짝 해봤고 저는 다시 집을 향해서 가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모두들 구독, 좋아요, 빠바.